안녕하세요 여러분, Road Ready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한국 전기차 중 가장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현대 아이오닉 N입니다. 전기차는 조용하고 단조롭다는 편견을 완전히 깨뜨리는 진짜 퍼포먼스 머신이라 할 수 있죠. 아이오닉 5N 외관은 미래지향적인 기본 디자인의 N 버전만의 공격적인 디테일이 더해져 더욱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넓은 차체와 대형 에어 인테이크, 21인치 휠이 인상적이고 픽셀 형태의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는 아이오닉 패밀리의 시그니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버킷 스타일의 N 스포츠 시트와 D컷 스티어링 휠, 고급 소재가 적용되어 드라이버 중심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두 개의 12, 3인치 디스플레이는 주행 모드, 파워 분배, traction 정보를 실시간으로 보여주며 마치 레이스 카에 앉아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은 정말 압도적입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으로 기본 608마력을 발휘하고 N Green Boost 기능을 활성화하면 무려 650마력까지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4초면 도달하며 최고 속도는 약 시속 260km에 달합니다. 또한 현대는 가짜 변속과 스포츠 사운드를 적용해 전기차에서도 내연기관 스포츠카 같은 짜릿한 재미를 느낄 수 있게 했습니다. 주행 성능도 뛰어납니다. 서스펜션과 전자식 LSD, torque vectoring 시스템이 적용돼 고속 코너링에서도 안정감을 유지합니다. 드리프트 모드와 트랙 주행을 고려한 냉각 시스템까지 준비되어 있어 일상 주행뿐 아니라 서킷에서도 진가를 발휘합니다. 실용성 역시 놓치지 않았습니다. 약 450km 위 주행 가능 거리를 제공하며 800V 초고속 충전 기술 덕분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하는 데 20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5명이 편안히 탈 수 있는 공간과 넉넉한 적재 능력까지 갖춰 퍼포먼스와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 아이오닉 5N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와 짜릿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보여주는 특별한 차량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테슬라나 유럽 전기 스포츠카와 경쟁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Road Ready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